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도로시 폼클레이를 샀는데요. 이걸 샀어요. 이렇게 두 개 샀는데 이거 문구점에서 이렇게 하나에 500원에 이렇게 팔더라고요. 저 1,000원인 줄 알았는데 500원이라 가지고 두 개 샀고요. 이렇게 이 색깔 많이 없어가지고 찾다가 이거 샀고, 이거는 야광색 노랑인데 조금 양이 좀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저는 오늘 이 색으로 만들어 볼 거고요. 우선은 이게 안 되지만 이게 우선은 찐득거림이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. 찐득거림이 완전 이거 살짝 물기가 묻는데 이거 살짝 액괴 같아요. 일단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준비물은 요 도로시 폼클레이 필요함 이렇게 두 개, 아니 저는 색깔 상관없고 하나 필요하고요. 섞을 것과 섞을 통, 물풀, 소다, 마지막으로 물이 필요합니다. 네, 우선 섞을 통에다가 물을 할 양만큼 이렇게 부어주세요. 제가 아까 조금 한 1시간 정도 전에 어제 만들어 놓은 거 망친 거 그냥 다 버려가지고 너무 아까워요. 이번에는 실패 안 할 거예요. 일단은 이렇게 도로시 폼클레이를 준비를 해주시고요. 도로시 폼클레이를 이렇게 물에다가 넣고 이렇게 잘 이렇게 섞어줍니다. 이렇게 섞어주고 제가 전에 폼을 안 걸렀거든요. 근데 진짜 폼을 걸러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하도록 할게요. 폼을 고를 거예요. 고를 거예요. 이 색깔은 처음 만져봐요. 헐, 대박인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이거 제가 이거 조금 치적당했는데 치적은 취향 저격입니다. 일단은 그거 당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이거를 친구랑 같이 만들 거라서 조금 남겨야 돼요. 조금이 아니고 많이. 한 물이랑 1대1 정도 돼야 되는데 네, 우선 저는 물 좀 덜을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아주시고 조금 이렇게 녹는 것도 진짜 빨리, 아, 빨리는 아닌데 다른 거랑 비슷하죠. 근데 진짜 찐득거림이 지금 장난이 아니라서 이거 제가 맘 먹고 나중에 한번 살 수도 있어요. 세트로 마음 먹으면. 근데 안 살 확률이 70%고요. 살 확률이 30%니까 거의 안 산다는 건데 살 수도 있습니다. 제가 그냥 근데 살 확률이 많아질 수도 있어요. 잠시만요. 물티슈로 이렇게 조금 닦아야 되는데 이렇게 물을 이렇게 너무 많이 저처럼 이렇게 쏟아버리시면 아깝겠죠? 그러니까 물을 저는 더 넣도록 할게요. 저는 시간 관계로 일단 전 다 하고 올게요. 네, 이 정도 하고 왔고요. 근데 폼은 아직 안 골랐어요. 근데 이게 조금 하다가 이렇게 조금 지금은 별 없는데 한 1분 전만 해도 조금 완전 물에 녹일 때 완전 늘어나거든요. 지금 이게 아직도 이렇게 덩어리가 조금 있어요. 그 덩어리겠죠? 아마도. 아, 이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다 알갱이가 안 묻혀질 때까지 계속 하려고. 왜냐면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 알갱이가. 근데 진짜 죄송한데 제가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. 좀 짜증날 수도 있지만 일단 여기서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좀 끈적거림이 나타나요. 조금 아직도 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조금 따라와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좀 따라오는데 진짜 잡담 죄송합니다. 근데 이렇게 대충 이렇게 걸러주고요. 이렇게 대충 걸러줬습니다. 이렇게 걸러준 뒤에 죄송합니다. 이렇게 대충 걸러준 다음에 확대할게요. 아모스가 이제 거의 다 써서 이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. 아모스. 진짜 너무 아까워요. 아모스. 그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이 액계에다가 아모스 이거를 아깝지만 소유하겠습니다. 소유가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니? 일단 투하.
이번엔 절대 안 망칠 거예요. <clears throat> 좀 확대하니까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확대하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꼭 안 달아주셔도 됩니다. 근데 달아주시면 제가 그냥 참고할 테니까 일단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만약에 달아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드릴 수도 있어요. 아마도. 저도 뭔가 확대하니까 편한 것 같아요. 어쿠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소다를 투하해줍니다. 시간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시간을 조금 동영상을 여러 번 찍지만 시간을 좀 관리 못하는 것 같아서 일단 이거를 이렇게 계속 저어줍니다. 이렇게 계속 섞어주고 조금 이렇게 아직은 이렇게 제가 액괴를 요즘에 별로 안 만들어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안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조금 뭉치네요. 어후. 이렇게 흘린 거는 상관은 없지만 닦는 게 좋겠죠. 아마 좋겠지만 너무 아깝잖아요. 계속 제가 흘리는데 보기 싫으신 분들 죄송합니다. 제가 그러면 한 이 정도 좀 뭉치면 하고 올게요. 네, 이 정도 하고 왔고요. 이렇게 된 거는 액괴 만들어서 뭉쳤습니다. 또 이 정도 이렇게 뭉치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정도, 죄송합니다. 이 정도 하면, 이 정도 되면 이게 뭉치는 거죠. 네, 또 확대했습니다. 이게 어느 정도 동영상이 찍힐지 몰라서 이게 끊길 수도 있어요. 지금 말하는 도중에 끊길 수도 있는데 끊기면 2편으로 갈 건데 만드는 건 찍지 못하니까 일단 미리 말할게요. 이제 마치도록 하겠다고 이렇게 말하고 일단 다 만들었어요. 진짜 흐르기도 짱이고 만지는 거는 아직 조금 묻는데 그래도 지금 이게 지금 만들어가지고 조금 묻어요. 이렇게 하면 좀 묻거든요. 죄송합니다. 지금 엄청 많이 묻어요. 근데 이거를 조금, 근데 여기다가 소다 더 넣으시면 안 돼요, 절대. 그러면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. 이게 그러면 진짜 안 좋아요. 덩어리지거든요. 일단은 이거를 바닥으로 놓을게요. 근데 이 정도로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. 이렇게 이제는 손에 별로 안 묻는 것 같아요. 별로가 아니고 거의 아예 안 묻어요. 진짜 안 묻고요. 이제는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별로 안 묻는 것 같아요. 랩을 확인해보면 네, 랩도 어느 정도는 돼요. 우선 이렇게 해서 도로시 폼클레이로 액괴 만드는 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바이.